우선 모두를 위해 건배하시죠. 프리브리즈호에 탑승한 행운아 여러분. 아, 노아의 방주라는 표현이 조금 더 정확하겠네요.
그, 그레이스 선장, 뭔가 잘못한 거 아닌가요? 아, 알겠다. 우리를 위해 서프라이즈 파티를 준비한 거군요. 맞죠, 바르카롤라 양?
아니, 아니에요.
물론 이것도 일종의 서프라이즈죠, 매튜 씨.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재능과 부, 그리고 타고난 특권 덕분에 프리브리즈호의 첫 번째 선발 심사를 통과하고 재건의 손에 합류할 기회를 얻었어요.
자꾸 알아들을 수 없는 농담을 하시는군요, 그레이스 씨. 재미없으니 당장 그만두시죠.
그 말씀은 새로운 시대로 가는 소중한 기회를 포기하겠다는 건가요?
새로운 시대인지 옛 시대인지 그게 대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고요.
우리의 구세주를 모욕하지 마!
토아, 너무 흥분했어. 가면을 쓴 후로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
셀론이 멜리를 떠난 후로 이렇게 머리가 맑은 건 처음이야. 너도 앞으로의 시련을 대비해야 해. 난 새로운 시대가 온 후에도 카누 경기에서 패배하고 싶지 않아. 그리고 이 멍청한 바깥 세상 사람들은 <laughs> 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이 뭔지 또 어떻게 그 죗값을 치를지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야.
토아, 진정해. 저런 놈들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자기 자신만 아는 사람들이니까. 오직 폭풍우만 우리의 모든 걸 바꿀 수 있어.
미, 미친놈들!
타임키퍼, 섬 주민들이 재건의 손에 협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분명 더 많은 배후가 있을 거야. 가능한 빨리 지원을 요청해야 해.
하지만 통신이 막혔는데.
레굴루스, 울리 씨와 연락할 수 있어?
내게 레코드를 돌려준 후에 음파 주파수, 비대칭 핵종 알 농도 같은 말을 중얼거리더니 그 이상한 기계를 안고 사라졌어. 그래도 연구센터의 내부 주파수를 찾을 수 있다면 한번 해볼게.
소네트, 사태가 더 커지기 전에 사람들을 진정시켜야 해.
네!
신사숙녀 여러분. 아마도 여러분은 아직 폭풍우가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레이스 씨, 전 전단지에 적혀있던 내용을 기억해요. 프리브리즈호는 이중선체와 최첨단 통신 시스템을 갖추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구조 및 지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어떤 악천후에도 프리브리즈호는 영향을 받지 않을 거라고 했잖아요. 설마 그 전단지의 문구가 다 허황된 거였나요?
그건 진짜예요, 매튜 씨. 하지만 제가 말하는 폭풍우는 단순히 바람과 천둥을 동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떤 장비들도 이 폭풍우에 맞설 수 없어요.
대체 그 폭풍우가 뭡니까?
그것은 이 세상의 모든 병폐를 쓸어버릴 대홍수, 정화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약간의 대가로 과거로 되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답니다.
과거? 대가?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구십 년대에는 소비주의의 혈관이 전선이 되었고 팔십 년대에는 어리석은 머리가 기하학적 모양으로 바뀌었죠. 육십 년대, 이 부분이 제일 재밌어요. 전 세계가 우스운 광고 삽화처럼 되었다니까요. 그리고 재건의 손은 오랜 세월 동안 이를 위해 싸워왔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망할 거라는 건가요? 그리고 우, 우리의 머리도 그렇게 이상하게 변하는 거라고요?
아쉽지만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게 재건의 손이 벌인 일이라고요? 대체 왜죠?
너무 야박하게 굴지 마세요, 매튜 씨. 저희는 이 세상의 병을 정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세대는 바뀌지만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했죠. 경제 붕괴, 환경오염, 수많은 전쟁과 연기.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이 세상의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몇 번이고 새로운 폭풍우를 맞이해야 합니다. 더 먼 과거로 돌아가기 위해서요.
미쳤군요, 그레이스 씨. 지금이라도 정신과 치료를 받는 게 좋겠어요. 당신의 그딴 정신 나간 말은 정신과 의사만이 들어줄 테니.
지금 보여주신 것들이 전부 사실인가요?
그 부분이라면 곧 직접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폭풍우는 지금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는 성 파블로프 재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마도학자의 안전과 권리를 지켜주는 기관이죠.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성 파블로프 재단의 타임키퍼로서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일은 여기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재건의 손은 증오와 속임수로 여러분 내면의 두려움을 끌어내려는 겁니다. 모두 침착하세요.
우리를 지켜준다고? 웃기지 마!
도아, 잠깐! 지금 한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면 어쩌면, 어쩌면 재단이 우리를 도울 수 있을지 몰라.
파투투, 이게 네가 준비하는 고향을 재건하려는 완벽한 계획이야? 만약 저들이 그렇게 대단하다면 우리의 고향인 누쿠타이오가 물에 잠겼을 때 저 사람들은 어디에 있었던 건데?
잘 모르겠지만 섣부른 판단을 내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더 이상 우리 조개 껍데기에 금이 가고 흠집을 보고 싶지 않아.
에데 수비다 세라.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타임키퍼, 조심하세요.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완벽하게 이해... 응?
충전, 장전,
조금만 더... 참, 물러서!
패러데이의 기적.
찢어주지. 사람들 깨우는 것보다 쉬운데?
아니, 이건 옳지 않아.
좀 쉬어야겠다, 파투투.
미안해, 파투투.
멋진 연설이네요, 버틴 씨.
포기해, 그레이스. 당신의 거짓말은 여기서 통하지 않아.
물론이죠. 거짓말이 들키면 가혹한 대가를 치른다는 건 유치원생도 아는 사실이죠.
여러분, 폭풍우가 임박해오면 제 시계로 시간을...
이런 우연이... 저도 비슷한 시계를 가지고 있답니다. 버틴 씨. <laughs> 삼, 이,
어?
일.
말도 안 돼.
자, 버틴 씨. 이제 거짓말과 허황된 약속으로 모두를 속이려 했던 거짓말쟁이는 누구일까요? 신사숙녀 여러분, 여러분 앞에 펼쳐진 광경을 감상해보세요. 우린 지구에서의 마지막 밤을 맞이했으니까요.